오늘 저희 영상이 이제 바이크 입문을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좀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스티노.
안녕하세요, 더스티노의 박쌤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녹화할 영상 주제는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유통 중인 원동기 바이크들, 125cc 미만의 원동기 바이크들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그 1륜차 등록 대수가 한 220에서 230만 대 정도 파악이 되는 것 같아요. 그 레저용 바이크로 구분하는 게 250cc인데 250cc 이상이 17만 대 정도 된다고 합니다. 7% 남짓이거든요. 7% 남짓. 나머지 100대 중 93대가 125cc 이하라는 뜻이에요. 그럼 이제 그 원동기 안에서 전부 다 배달일 거냐? 그건 아닐 거죠. 4, 5년 전에 비해서 입문 경로가 매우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입문을 하게 된 동기에 맞는 그 바이크들이 필요할 건데 본인이 하고자 하는 게 확고하지 않으면 어떤 특정 기종에 꽂혀서 바이크를 시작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럼 이런 분들은 굉장히 고민이 많을 거예요. 내가 뭘 타야 될까? 제가 총 리스트를 파악한 게 42대, 그 중에서 5대를 뽑았습니다. 5대. 그러니까 이미 이 리스트에 들어왔다는 것 자체가 125cc 이하 레저용 바이크로 충분히 상위에 있는 바이크들이에요. 또 그 안에서 또 제가 평가를 하고 순위를 매겨봤기 때문에 한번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총 평가 항목은 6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성능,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디자인, 그리고 세 번째가 범용성, 그리고 네 번째가 유지, 보수, 관리, 다섯 번째가 기변 유발성이라고 해서 이제 제가 항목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제 그 바이크를 탔을 때 이 바이크를 얼마나 길게 끌고 갈 수 있는가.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은 가격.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6가지 항목을 저희가 평가를 하고 이제 이걸로 따져서 이제 종합적인 가치를 이제 점수를 매겨봤어요. 125cc 이하 원동기 그 레저용 바이크의 왕자는 어떤 바이크가 차지할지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장 먼저 이야기해 볼 바이크는 KR모터스 아퀼라 125입니다. 성능은 이제 뭐 한 14마력, 10.2 Nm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인지 출력이 체감이 안 되실 거잖아요. 동급에서 엔진 자체 출력은 나쁘지 않아요. 예, 엔진 자체 출력은 고성능이라고 봐야 되는데 무게가 워낙에 무겁습니다. 165kg이거든요. 오늘 제가 언급할 바이크 중에서 가장 무거운 거고, 이제 크루저 형식을 취하고 있다 보니까 V-twin으로 설계를 했어요. 이제 125cc V-twin이라는 거는 이 저배기량에서 기통을 쪼갠다는 거는 장점보다 단점이 많아질 확률이 높습니다. 배기음이나 이런 감성적인 부분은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지만 퍼포먼스적인 부분은 좋은 점수를 주기는 조금 힘든, 지금 무게중심이 워낙에 낮고 시트고가 또 낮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초보자한테 이제 권할 만한데 민첩한 바이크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예, 대신 전후 연동 브레이크를 채택하고 있고 브레이킹 스킬이 아주 능숙하지 않은 초보자한테는 혜택을 주는 장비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아주 떨어지는 퍼포먼스는 아니지만 뛰어난 퍼포먼스도 아니기 때문에 5점 만점에 3점을 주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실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라고 생각해요. 기존의 국내 어떤 크루저 바이크들은 좀 올드한 그런 편이었고, 젊은 크루저 팬들이 좋아했던 모델들이 아이언 883이나 48 같은 모델인데 그 디자인을 좀 답습하고 있어요. 상당히 디자인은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다. 타고 다닐 때 어떤 시각적 포만감 <laughs> 이 표현을 좀 대체할 수 있는 표현이 없네. 이 급에서는 매우 높은 수준. 그래서 4점을 주었습니다. 당연히 이제 125cc는 기본적인 범용성이 좋아요. 지금 오늘 제가 바이크를 추천드리는 거는 바이크를 125에 한정해 놓고 바라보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그 상대평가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바이크의 절대적인 범용성은 나쁘지 않으나 그 크루저 형식이다 보니까 다재다능한 바이크라고 보긴 좀 어려워요. 그래서 별 2개를 주었습니다. 출시 초기에 냉각수나 뭐 그 중립에 대한 그 기어 중립에 대한 트러블이 좀 있었다고 하는데 그 부분은 이제 해결이 됐다고 하네요. 국내 브랜드고 부품값이 저렴하고 그나마 뭐 지방에서도 이렇게 대리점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4점을 주었습니다. 바이크가 지금 큽니다. 휘일베이스가 지금 동급에서 1400mm가 넘어가고 있는데 가장 길어요. 가장 긴 바이크고 이제 크루저다 보니까 당연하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바이크를 선택한 소비자들이 사실 본인의 어떤 품고 있는 바이크는 더 큰 바이크일 확률이 높아요. 지금 아퀼라 125를 대안으로서 선택하는 빈도가 높다는 거죠. 아퀼라 125로 이 뽕에 맞으면 이거는 좀 기변을 참기 어려울 것이다. 차라리 바이크를 접었으면 접었지 평생 탄다? 이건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1점을 주었습니다. 2023년 가격이 아직 발표가 안 돼가지고 2022년 기준으로 439만원인데요. 이 정도면은 뭐 국내 브랜드고 배기량 감안했을 때 비싼 것도 아니지만 싸다고 말하기도 좀 어려울 것 같아요. 3점을 주었습니다. 이제 원동기 전체 라인업을 조사하면서 이번에 이제 제가 그 발굴한 바이크 같은 느낌인데, 저도 이번에 이 모델을 처음 봤거든요. 브릭스톤이라는 브랜드고 뭐 오스트리아의 브랜드가 있다고 해요. 이거 이제 제조는 중국이고, 이제 펠스버그 125XC라는 모델입니다. 성능은 이제 공랭의 단기통, 그리고 뭐 11마력, 뭐 9.6Nm 뭐 이 정도 보이네요. 고만고만합니다. 예, 출력이면 고만고만한데 무게가 좀 가벼운 편이에요. 135kg. 뭐 이 정도면은 뭐 동력 성능은 무난하다 이렇게 생각해서 3점을 주었습니다.
1970년대나 1980년대에 그 dirt 바이크들, 뭐 tracker 바이크들, 이런 스타일의 바이크들 어떤 디자인을 답습하고 있는데, 여기에 뭐 LED 라이트가 들어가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현대적인 어떤 배치를 좀 했어요. 70, 80년대의 실루엣과 지금 현대적인 디테일들이 가미된 바이크입니다. 이런 바이크들을 원체 좋아하기도 하고, 이게 디자인에서 그치는 게 아니고 실제로 그 외국 자료들이나 좀 찾아보니까 흙길에서 상당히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는 바이크인 것 같아서. 근데 이제 다만 좀 아쉬운 부분이 그 커스텀 바이크에서 볼 수 있는 어떤 마무리들, 뭐 혼다나 이런 대형 브랜드에서 나오는 그런 마무리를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장르적 특성상 생긴 걸로 보면은 방아깨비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는 매우 극호지만 그 방아깨비류의 디자인, 이거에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이제 4점을 주었습니다. 일단 뒤에 시트 레일이나 뭐 서스펜션 구조나 그리고 이제 tandem 시트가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짐 싣기나 뭐 2인 승차도 편하고, 뭐 여러 가지 뭐 모토 캠핑이라든지 공도, 그리고 적당한 흙길 전부 다 다양한 측면에서 고루 사용하기가 좋아 보여요. 그래서 범용성도 4점을 주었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브릭스턴이라는 브랜드가 생소하기 때문에 사실 가장 리스크라고 봐요. 오늘 이야기할 5대 바이크 중에서 인지도가 가장 약합니다. 유통사가 어떤 의지를 갖고 어떤 식으로 전개해 나가느냐가 소비자가 이 바이크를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냐 없냐 이제 그거를 결정지을 텐데, 국내에서 지금 뭐 취급점이나 정비망을 늘려가고 있다고 하니까 지금 어떤 단계에 있는 브랜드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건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판단돼서 좀 박하지만 1점. 그 배기량의 한계로 기변 욕구가 오는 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오늘 언급할 바이크 전부 다 동일한 조건이기 때문에 평가에 포함시키지 않고요. 이게 보통 기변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내가 타고 있는 바이크에 대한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있고 이제 그 부분이 해소되어 있는 다른 모델이 눈에 띄어야지 이제 기변병이 유발이 되는 건데, 이 모델의 경우에는 두카티 데저트 슬레드 정도? 그 두카티 데저트 슬레드가 분명 상위 호환이긴 한데 이 급에서 이 장르의 바이크를 어느 브랜드가 공급하고 있나라고 생각해 봤을 때 딱히 떠오르지가 않아요. 예전 같은 경우에 혼다, 뭐 XL, 뭐 스즈키에도 뭐 비슷하게 생긴 바이크를 공급했었고, 일제 4개 메이커에서 거의 다 대부분 이런 류의 바이크를 공급을 했었는데 지금은 거의 그 명맥이 끊겼어요. 약간 뜬금없이 브릭스턴이라는 <laughs> 브랜드에서 펠스버그가 그 공석에 앉은 모양새인데, 기변 욕구가 생긴다고 한들 어딘가로 가기 쉽지 않다. 예, 이래 보여서 이거는 4점 주겠습니다. 가격은 2023년형 기준으로 358만원. 오늘 언급할 바이크 중에서 가장 쌉니다. 가격 차이가 좀 심하게는 2배 가까이 나는 바이크도 있어요. 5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언급할 바이크는 혼다 CT125 헌터커브입니다. 진짜 엔간하면 제가 이제 이 바이크를 피해 가볼까 했는데 피해지지가 않네요. 이미 브랜드 내에 경쟁자가 너무 많아. 약간 우리나라 양궁 보는 느낌이에요. <laughs> 엔진 자체에 가지고 있는 출력은 높은 편은 아니에요. 이제 오늘 언급하는 바이크들 중에서 가장 낮습니다. 근데 가장 낮은데 무게가 가벼워요. 품급에서 뭐 당연히 잘 나갈 수는 없어요. 이 바이크는 잘 나가는 바이크가 아니고 그냥 다루기가 편하고 부들부들한 그런 느낌. 이거는 조금 낮은 점수 2점을 주겠습니다. 워낙에 옛날 그 헌터커브 오리지널의 디자인을 잘 계승하고 있어요. 이걸 또 어떤 현대적인 터치까지 버무려서 상당히 저는 잘한 디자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딱히 이거는 뭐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 디자인도 아니라고 생각해서 이거는 5점을 주었습니다. CT125가 그 원동기급에서는 거의 GS 같은 느낌이거든요. <laughs> 뭐 연비도 좋고 뭐 기름도 많이 들어가고 짐도 많이 싣고, 근데 이제 공도에서 희생한 부분이 조금 있다는 거. 근데 그 희생한 부분을 가지고 다양한 곳에 활용 가능성을 매우 많이 가져갔다는 거. 살을 주고 뼈를 친 느낌이에요. 이게 생계부터 레저 전반까지 사용 가능성이 매우 넓다는 거. 이제 그것 때문에 당연히 높은 점수를 받아야 되지만 공도에서 성능을 일부 깎아먹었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최초 출시 사양으로는 tandem이 불가능하다는 거. 오늘 언급한 바이크 중에서 유일하게 tandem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범용성 부분에서 4점을 주었습니다. 일단 우리나라에서 가장 타기 편한 브랜드가 저는 혼다라고 생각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히려 국산보다 더 낫다라고 생각하는 게 혼다입니다. 그냥 이거는 5점, 네, 긴 이야기 필요 없이 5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지금 CT125는 팔면 다시 구입할 수 있을 가능성이 매우 희박해요. 지금 이 바이크가 담당하고 있는 위치 자체가 굉장히 독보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는 이거는 기변보다는 기추를 생각하지 않을까. 고객들에게 인도가 시작됐죠. 이게 한 2주, 3주 정도 됐는데 지금 웃돈을 붙여서 거래가 되고 있어요. 지금 489만원에 출시가 됐는데 한 600만원에서 700만원 사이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그 약간 부동산처럼 지금이 상투다, 이게 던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거래가 되고 있고, 실수요 아닌데 이 바이크를 어떻게 소유를 하게 된 사람들이 워낙에 중고 시세가 좋다 보니까 팔 확률이 좀 있다, 그렇게 봐서 4점을 주었습니다. 네, 489만원 정가에 산 사람들은 아마 4점 정도 값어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를 지금 resell가로 산 사람도 꽤 있단 말이죠. 뭐 600에서 700 사이 이렇게 산 사람들은 1점이죠, 1점. 이제 그래서 가격은 3점을 줬습니다.
네 번째 언급할 바이크는 스즈키 GSX S125입니다. 사실 진지하게 스포츠 주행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입문하기에 이것보다 더 좋은 바이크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가장 엔진 자체의 출력이 뛰어납니다. 무게도 가벼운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휠베이스도 짧은 편, 스포츠성이 매우 좋죠. 그리고 ABS가 또 기본 장착, 5점을 주었습니다. 이제 디자인은 몹시 미래적인 디자인입니다. 디자인 전반에 이건 스포츠 모델임을 매우 진지하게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호불호가 있을 만한 디자인이다. 이제 그런 바이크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오, 125에서 아주 보기 드문 디자인이다 이래서 좋아할 것 같고, 뭐 클래식이나 이쪽 계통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저건 퍼포먼스는 너무 마음에 드는데 뭔가 디자인이 조금 그렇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디자인이라서 이거는 3점을 주겠습니다. 스포츠 모델이지만 워낙에 이제 가볍고 얘가 할 수 있는 게 표준적인 부분의 포지션을 하고 있어요. 짐 싣기가 좀 힘들죠. 짐 싣기 힘든 것 빼고는 주행 환경에 따른 범용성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서 이거는 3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잔고장은 거의 없다고 하네요. 혼다가 5점이어서 이게 혼다만큼은 쉬운 건 아닐 거니까 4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기에서 이제 좋은 점수 받기가 힘들죠. 왜냐면은 이 바이크를 선택한 것 자체가 내가 원동기에서 가장 빠른 바이크를 타고 싶어서 선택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근데 원동기 자체 125 자체가 빠르지가 않거든요. 조금만 눈을 위쪽으로 돌리면은 그거의 목마름을 채워줄 수 있는 훌륭한 대체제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바이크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거쳐간다 생각하고 구입하시는 그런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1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형 기준으로 449만원이거든요. 일제 4대 브랜드 안에 들어가는 스즈키라는 브랜드 value랑 이 바이크가 가지고 있는 어떤 퍼포먼스 이런 걸 종합해서 봤을 때 이거는 그냥 뭐 5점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언급할 바이크는 스바르트필렌 125입니다. 뭐 엔진의 퍼포먼스 자체는 뛰어나죠. 근데 바이크가 좀 무거워요. 155kg. 그리고 시트고가 좀 높은 편이에요. 입문자들이 디자인 보고 혹했다가 실제로 타면 조금 적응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 그 형제 모델들이 있잖아요. 스바르트필렌은 250, 401 이것들이랑 그 많은 부분을 공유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파츠나 이런 사양들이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이미 이 원동기급을 넘어서요. 전체적인 단점과 장점을 섞어봤을 때 이거는 4점 정도 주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아주 잘 만든 네오 레트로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디자인 때문에 이 바이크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디자인은 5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이크의 어떤 주행 장면만 놓고 보면은 상당히 괜찮은 사용 범위를 보여주는데 짐 싣기가 굉장히 불편하고 tandem도 좀 힘들어요. 이 바이크로 뭐 모토캠핑이나 장거리 여행을 만약에 이제 사용을 고려하고 있다고 하면 추가적인 파츠를 장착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미 바이크 비용이 높은데 추가적인 파츠 장착 비용까지 생각하면은 이제 바이크가 더 비싸지는 거죠. 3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허스크바나가 유럽 브랜드다 보니까 유지 보수가 아주 쾌적한 상황은 아니에요. 일반적인 트러블이 아니고 뭔가 좀 특이한 트러블이 발생했을 때 이 부품 오더 후 이 기간이 좀 상당히 지체되는 것들을 저도 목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방 거주하시는 분들은 정비를 받기가 아주 쾌적하진 않다. 그래서 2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배기량 빼고는 이게 윗급이랑 거의 비슷한 구성을 하고 있고 동급에서 이게 가격도 매우 높은 편입니다. 이게 아마 이종 소형이 없어서 스바르트필렌 125를 샀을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러나 이종 소형을 만약에 딴다 그러면은 이미 맛을 봤기 때문에 이종 소형이 그러니까 결국 봉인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사람이 이종 소형을 따냐 안 따냐. 그래서 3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비자 가격은 644만원으로 오늘 언급한 바이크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어쩔 수 없이 1점, 가격이 너무 높기 때문에. 그럼 오늘 이야기한 바이크들 뭐 순위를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30점 만점이에요. 각각 5점씩 총 6가지 평가 항목이 있었기 때문에 5위 17점 아퀼라 125입니다. 이 바이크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저는 디자인 쪽이라고 봤고요. 그리고 어떤 사용 환경이나 이제 이런 부분에서 조금 제한적이라는 거. 국내 브랜드지만 국내 브랜드의 장점을 온전히 가져가기는 조금 힘들다는 거. 그런 부분들이 좀 감점 요인이어가지고 5위를 차지했어요. 이미 5위에 들어갔다는 것 자체도 42대에서 줄여진 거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순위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4위 스바르트필렌 125입니다. 이 바이크는 장점과 단점이 너무 극명하죠. 장점은 뛰어난 디자인, 미래적인 디자인, 단점은 높은 가격. 높은 가격을 주고 고급 파츠를 얻었지만 125에서 굳이 약간 이런 느낌. 근데 그럼에도 이 모든 걸 상쇄하고도 남는 어떤 <laughs> 디자인. 그래서 오늘 4위. 2위는 공동 2위거든요. 스즈키 GSX S125. 그리고 또 한 대는 브릭스톤 펠스버그 125XC. 이 둘 다 이름이 너무 길어. 아무튼 이 두 대가 21점으로 공동 2위입니다. 근데 스즈키는 퍼포먼스 부분이 가장 높게, 단점이라고 하면은 거쳐가는 바이크일 확률이 높다는 거, 그런 부분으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고, 브릭스톤 펠스버그는 이 바이크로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면들, 상상할 거리들을 주고 있다는 거는 이제 높은 평가 항목이었고, 단점은 그 인지도가 없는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그 자체의 리스크, 사고 관리라든가 이런 부분. 근데 그럼에도 2위에 올랐습니다. 1위는 뭐 지금 CT125 총점 23점이고요. 기존에 어떤 장르와 장르를 허물었던 바이크들은 꽤 있었어요. 지금 CT125 같은 경우는 캠핑과 모터사이클의 경계를 허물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 바이크 안의 경계를 허문 느낌이 아니고 그 바이크 밖에 있는 어떤 경계를 허물어서 그쪽 사람들을 유입시키고 있는 그런 느낌의 바이크여가지고 좋은 점수를 받을 수밖에 없다. 입문하시는 분들이 이 안에서 고르면 뭐 저는 딱히 후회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 영상이 이제 바이크 입문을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좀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다른 영상들 보면은 뭐 안전 운전 영상도 있고 뭐 입문하시는 분들이 보면 좋을 만한 영상들이 꽤 있거든요. 그런 영상도 덤으로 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다양한 뭐 생각들, 의견들 댓글이나 이런 걸로 주시면 저희가 다음 영상 제작할 때 참고해서 또 좋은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더스티노의 박쌤이었습니다. 부릉부릉.